참 오랜만에 설교를 하는 것 같습니다. 꼭 제가 설교를 해야 될 때만 어, 쉬는 일이 생기든지 또 아니면 다른 교회에 가서 어, 모임을 가지든지 해서 어, 설교를 하지 않아서 좋았는데 <laughs> 오늘은 어, 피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어, 피할 수 없으면 절기라고 했는데 어, 지부장님이 오늘 또 하나님 만나는 게 시험을 친다고 해가지고 절기, <laughs> 절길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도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바울에게는 늘 그를 어, 괴롭히는 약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어, 육체의 가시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 여기에 대해서 성서학자들은 어, 여러 가지 어, 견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를 대적하는 사람들이라고도 하고 또 어, 육적인 유혹일 것이라고도 하고 또 지속적으로 어, 육체에 어, 고통을 주는 간질이나 두통 또 안질과 같은 그런 질병일 것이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견해들 중에서 어, 마지막 견해를 어, 대부분의 분들이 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육체의 가시가 정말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뭐냐면 어, 바울이 이로 인해서 큰 고통을 어, 겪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웠으면 이 육체적인 가시를 어, 제거해 주시기를, 주님께서 제거해 주시기를 세 번이나 간절히 어, 기도했습니다. 그때 주님의 응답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로 인해 바울은 도리어 크게 기뻐했고 자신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오히려 자랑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되는 게 뭐냐면 바울의 이 육체적 가시가 그의 약함이 오히려 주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건강하고 성공하고 부유하고 부족함이 없는 것만이 주님의 은혜가 아니라 병약하고 실패하고 가난하고 부족한 것도 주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것이 겸손하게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처럼 자랑거리가 많은 사람은 어, 많지가 않을 것입니다. 당대 최고의 선생님이었던 가말리엘 문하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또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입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는 또 신비하고 어, 놀라운 영적 체험도 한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자랑하는 것이 헛된 줄 알면서도, 주님 안에서 헛된 줄 알면서도 부득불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데 어, 십사 년 전에 있었던 주의 환상과 계시에 대해 자랑합니다. 그는 십사 년 전에 환상을 통해서 셋째 하늘에 올라갔습니다. 거기서 그는 낙원을 보았습니다. 또 거기서 하나님의 계시를 들었습니다. 그 계시의 내용이 무엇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것이 대단한 것이었음은 분명합니다. 사 절에 보면 그는 그 계시에 대해서 말하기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그가 보았던 낙원의 모습과 그가 들었던 하나님의 계시는 너무나 신비스러운 것이어서 사람의 말로서는 도저히 표현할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고 교만하여 잘못된 길로 빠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육체적인 가시를 주셔서 그로 하여금 자만하지 않도록 하였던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그런 육체적인 가시도 하나님이 우리를 어, 자만하지 않기 위해서, 어, 겸손하게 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미 십사 년 전에 삼층천에 올라가는 체험을 했습니다. 거기서 그는 하나님의 계시를 들었습니다. 너무나 큰 신비한 체험을 했습니다. 이러한 큰 신비한 체험이 그를 우쭐거리게 할 수도 있고 교만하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주님은 육체적인 가시를 주셨습니다. 이 육체의 가시가 그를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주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약함이 있었기에 그는 교만하지 않을 수가 있었고, 어, 그리고 겸손할 수가 있었습니다. 끝까지, 어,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에게 있어서 이 육체의 가시는, 어, 저주가 아니라, 어, 그를 하나님 앞에 든든히 세워주는, 어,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설 수 있는 안전장치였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에게 있어서 약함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또 바울에게 있어서 약함은 주께로 가까이 가게 하고 주를 더욱 의지하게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부족함이 없으면 자기 잘난 맛에 삽니다. 주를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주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뭔가 부족한 것이 있을 때에 주를 가까이 하고 주를 의지합니다. 바울도 자신의 그 약함이 주를 가까이 하게 했고 더 주를 의지하게 했습니다. 자기를 고통스럽게 하고 괴롭히는 이것이 떠나기를 위해서 주님께 그는 세 번 간구했다고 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이것이 내게 떠나게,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구했다는 것은 그 기도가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약함은 일평생 그의 기도 제목이었을 것입니다. 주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늘 주님 앞에 매달렸을 것입니다. 더 주를 의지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늘 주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셨고 주님의 능력이 그에게 머물 수 있었습니다. 그의 약함을 통해서 주님께서 드러나시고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려, 머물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십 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약함은 저주가 아니라 주께로 가까이 가게 하고 또 주님을 더 의지하게 하였기에 자신의 약함을 통해서 주님이 일하시는 통로가 되었기에 오히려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오히려 그의 약함이 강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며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 자신을 돌아볼 때에 저는 참 약함이 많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는 얼굴이 까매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어, 커가면서 건강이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폐결핵을 두 번이나 앓았습니다. 그래서 요즘도 쉽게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 남들보다 뛰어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공부를 못한 것은 아니었지만 준수하기는 했지만 어, 남들보다 어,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재능이 많은 것도 아닙니다. 다 고만고만하지 특출나게 잘하는 것이 없습니다. 어, 저, 저를 제일 힘들게 하는 것이 뭐였냐면 내성적인 성격이었습니다. 여러분 전도하는 거 쉬우시죠? 아무도 대답 안 하시네요. <laughs> 대전 예심에는 어, 우리 예심에 먼저 들어온 우리 어, 목사님 사모님들이 계십니다. 선배 어, 목사님 사모님들이시죠. 근데 보면 다들 전도를 잘 하셔요. 어, 나가서 전도하시는 것 보면은 어떻게 그렇게 담대하게 말도 잘 하시는지.
어, 우리 유해준 목사님은 또 얼마나 성격이 좋으신지 큰 소리로 외침전도도 하시고 또 만나는 분들에게 거침없이 이야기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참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전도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다른 분들보다도 몇 배의 용기가 더 필요했습니다. 예심을 시작하고 나서 교회에서 처음 전도할 때는 하늘을 쳐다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왜 쳐다봤는지 아시겠죠? <laughs> 조금만 날씨가 흐리면 더 자주 창문을 열고 하늘을 쳐다보곤 했습니다. 비 온다는 핑계로 전도하지 않기 위해서죠. 저는 제 자신을 너무나 잘 알거든요. 이렇게 비 온다는 핑계로 한 번 빠지고 또 두 번 빠지고 자꾸 빠지다 보면 전도를 안 하게 될 것을 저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래서 제 아내에게 우리 비가 와도 웬만하면 나가서 전도하자. 어, 그렇게 한 것이 지금까지도 어, 계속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사십 일 작정전도. 아. <laughs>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밥 먹듯이 하십니까? 정말 대단들 하십니다. 저는 예심에 들어온 지 삼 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얼마 전 사십 일 작정전도를 마쳤습니다. 예심 훈련을 받으면서 삼 년이나 되었는데 어떻게 사십 일 작정전도를 하지 않느냐고 제 아내한테 구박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사십 일 작정전도를 하면 함께 도와주겠다고 했는데도 제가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것은 매일매일 전도하는 것이 부담이 되기도 했고 또 매이는 것이 저는 싫거든요. 그런 것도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제 성격적인 영향이 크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십 일 작정 전도를 결심하고 어, 전도를 하니까 아내가 도와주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나가서 전도하고. 그런데 주일은 또 안 하더라고요. 같이. <laughs> 어, 사십 일 작정 전도를 끝내고 이제 두 번째 작정 전도를 시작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어, 전도하러 나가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여전히 부담감이 있고요. 그래서 저는요, 더 주님 앞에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기도할 수밖에 없고요. 그랬기에 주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어, 전도도 할 수 있었고 또 사십 일 작정 전도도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 저에게 부족함이 없었다면, 저에게 약함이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랬다면 아마 저는 한없이 교만했는지도 모릅니다.
주님을 의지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아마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전도하는 것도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의 약함은 오히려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우리 목사님 사모님들에게도 어, 고통스럽게 하고 괴롭게 하는 그런 약한 부분들이 어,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약한 부분들을 주신 것은 우리로 더욱 겸손하게 하시고 더 주님을 의지하게 하고 주님이 일하시는 통로로 서시기 위함임을 우리가 알고 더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약함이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오히려 그것이 강함이 되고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주님이 일하시고 우리의 약함 때문에 주님을 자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혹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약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내 개인적인 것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외부에서 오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약한 부분을 주실 때에는 어, 우리로 하여금 겸손하게 하시고 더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기 위해서 어, 우리를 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임을 우리가 어, 기억하고 또 우리를 어, 주님이 일하시는 통로로 삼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런 어, 약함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어, 우리가 오히려 이 약함을 우리가 감사하고 또 우리가 약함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더 의지할 수 있도록 더 주님께로 가까이 가고 주님 앞에 더 많이 기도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서 어, 약함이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오히려 강함이 되고 그래서 주님을 자랑하며 살아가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우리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어, 주의 한번 크게 부르짖고 우리 한번 한 삼, 사 분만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나가자! 전하자! 살리자! 나가자! 전하자! 살리자! 나가자! 전하자! 살리자! 할렐루야!